영탁, 본명 박영탁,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십삼 일 출생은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음악 프로듀서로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늘 희망과 기쁨을 전달했고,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과 에너지를 가득 품고 있었다. 하지만 오늘 그의 이름이 또다시 전해진 소식은 팬들의 가슴을 찢어놓았다. 영탁이 폐암 진단을 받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그의 건강 상태는 오랜 시간 동안 철저히 비밀에 붙여져 왔다. 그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환한 미소를 잃지 않았고 늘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고통이 숨겨져 있었다. 최근 몇 개월간 그가 무대 위에서 종종 기침을 하거나 숨을 몰아쉬는 모습을 보이며 많은 팬들이 걱정했지만 아무도 이토록 심각한 병이 그의 삶을 위협하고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영탁의 소속사 관계자는 영탁이 최근 건강 이상을 느껴 정밀 검진을 받았고 결국 폐암 진단을 받았다고 공식 발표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충격에 빠졌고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그의 지인들은 그는 늘 강한 사람이었다. 이번에도 분명히 이겨낼 것이다라며 희망을 잃지 않았다. 하지만 폐암이라는 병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무서운 병이다. 더욱이 영탁처럼 무대 위에서 항상 강한 에너지를 발산하던 사람이 이 병을 진단받았다는 것은 믿을 수 없는 현실이었다. 가장 가슴 아픈 순간은 그가 직접 팬들에게 이 소식을 전한 순간이었다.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조용히 글을 올렸다. 여러분, 제게 주어진 이 시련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무대에서 여러분과 함께 노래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단 몇 줄의 글이었지만 이 메시지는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눈물을 쏟게 했다. 그의 가족과 동료들도 큰 충격에 휩싸였다. 특히 오랫동안 그와 함께 음악 작업을 해온 제작진과 동료 가수들은 말을 잇지 못했다. 한 동료는 영탁은 늘 모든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였다. 그런데 정작 본인이 이런 큰 시련을 겪고 있다니 믿을 수가 없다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치료를 받으며 다시 무대에 서기 위한 의지를 다지고 있다.
의사들은 초기 단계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에 치료에 집중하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전했다. 그의 팬들은 연대하여 영탁, 당신은 강하다. 꼭 다시 무대에서 보길 기대한다. 라는 메시지를 보내며 응원의 물결을 이어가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영탁은 병마와 싸우고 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으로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고 희망을 전했던 사람이다. 그의 노래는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있으며 그의 존재는 팬들에게 커다란 힘이 되고 있다. 이제 우리는 모두 영탁이 다시 건강을 되찾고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을 맞이하길 간절히 바란다. 그의 목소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며 그의 음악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영탁이 이 시련을 이겨내고 다시 무대에 서는 그날, 우리는 다시 한번 그의 노래에 감동할 것이며 그의 강한 정신력에 경의를 표할 것이다. 영탁, 가난과 외로움 속에서 피어난 꿈. 영탁의 어린 시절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그는 남들처럼 풍족한 환경에서 자라지 못했고 어린 나이에 세상의 냉혹함을 먼저 배워야 했다. 매일같이 생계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며 그는 일찍 철이 들었고 하고 싶은 것보다 해야 할 일이 먼저였던 삶을 살았다. 배고픔은 그의 유년 시절을 따라다녔다. 점심시간이 되면 친구들이 맛있는 도시락을 꺼내는 동안 그는 조용히 배를 움켜쥐곤 했다. 새로운 장난감을 가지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고 낡은 신발과 헤어진 옷은 그의 어린 시절을 대변하는 상징이었다. 친구들과 뛰어놀기보다는 집안일을 도와야 했고 가난은 그의 꿈을 가로막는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다. 그러나 그가 가장 힘들었던 것은 물질적인 부족함이 아니라 외로움이었다. 힘들 때 기대어 울 수 있는 어른도 고민을 나눌 친구도 없었다. 그가 기댈 수 있었던 유일한 것은 음악이었다. 작고 낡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를 들으며 그는 마음을 달랬고 자신도 언젠가 노래로 사람들을 위로하는 존재가 되고 싶다는 꿈을 꾸기 시작했다. 하지만 가난 속에서 꿈을 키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음악을 배우고 싶어도 돈이 없었고 노래를 부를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다. 때때로 그는 현실의 벽 앞에서 좌절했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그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다시 일어섰다.
힘든 시간을 견디며 부른 그의 노래에는 절실함과 진심이 담겼고, 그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영탁의 인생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그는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갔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가난과 외로움을 견디며 꿈을 향해 나아간 한 소년의 이야기였다. 이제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가수가 되었고, 그의 노래는 여전히 그가 겪었던 아픔과 극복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 영탁, 본명 박영탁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이자 작곡가, 예능인으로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는 인물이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특히 미스터 트롯에서의 성공 이후 그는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어려움과 도전이 있었고, 그는 이를 극복하며 더욱 단단한 가수가 되었다. 이번 글에서는 영탁의 음악적 여정, 삶의 가치관, 그리고 그가 대중들에게 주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깊이 있게 조명해 보고자 한다. 노래에 대한 열정과 음악적 성장. 영탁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대학 시절에는 실용음악을 전공하며 본격적으로 음악 활동을 시작했다. 그는 처음에는 발라드 가수로 활동했으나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인디밴드 활동과 작곡가로서의 경험을 쌓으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 나갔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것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었다. 그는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곡을 발표하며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으며, 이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 그의 시원한 가창력과 감정을 담은 무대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특히 막걸리 한 잔 무대는 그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으며 전 세대에게 사랑받는 곡이 되었다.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뛰어난 작곡가이기도 하다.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을 위해서도 곡을 만들며 음악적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다. 그의 곡들은 대중성과 음악성을 동시에 갖춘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정신. 영탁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 정신의 결과물이다.
그는 미스터트롯 이전까지 오랜 무명 시절을 겪으며 수많은 좌절과 어려움을 경험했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다. 그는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노력했고, 트로트라는 장르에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내며 차별화된 가수로 자리 잡았다. 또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며 항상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성실하고 겸손한 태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는 인물이다. 그는 언제나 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며 사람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예능과 다양한 활동을 통한 대중과의 소통. 영탁은 뛰어난 예능감과 친근한 이미지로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고 있다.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유쾌하고 인간적인 매력으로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 특히 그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그의 솔직하고 따뜻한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며 많은 사람들이 그를 더욱 가깝게 느끼게 만든다. 그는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웃고 울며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씨에프, 라디오, 광고 모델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동하며 다방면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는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며 음악뿐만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 영탁의 성공에는 그의 팬들의 사랑과 지지가 큰 역할을 했다. 그는 팬들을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로 여기며 항상 소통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의 근황을 공유하며 공연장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등 팬들과의 유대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또한 그의 팬클럽은 단순한 팬덤을 넘어 서로를 응원하고 돕는 따뜻한 공동체로 성장했다. 영탁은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미래의 가능성과 기대. 현재 영탁은 트로트 가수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음악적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다양한 스타일과 시도를 통해 자신의 음악 세계를 더욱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은 인물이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흥을 돋우는 것뿐만 아니라 깊은 감성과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다. 앞으로도 영탁은 더욱 발전된 음악과 무대로 대중들을 찾아올 것이며, 그의 행보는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영탁의 인생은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이다. 그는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자신의 꿈을 이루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그의 음악과 삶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